적고 있습니다. 그럼 이 다윗이 이때 당시에는 혈혈단신으로 지금 도망을 갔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이 이스라엘 영역 밖으로 가버리면 사울이 더 이상 나를 쫓아오지 않지 않겠느냐 하고 간 곳이 가드 땅으로 가게 되고, 그래서 어려움을 겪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늘 우리는 기도해야 될 일들이 있습니다. 러시아 속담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러시아 속담에는 배를 타고 먼 나라로 장사를 하러 갈 때는 한 번 기도하고, 그 다음에 전쟁에 목숨의 위험이 있는 전쟁을 위해서 갈 때는 두 번 기도해라. 그 다음에 여러분, 결혼을 앞두고는 세 번 기도해라 이랬어요. 오늘 우리 찬양들 결혼 앞두고 세 번 기도했어요? 그만큼 여러분, 때로는 이 러시아 종, 정교회지만 그들은 결혼의 문제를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라 했던 얘기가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여러분 볼 때 우리는 어떤 일을 결정하고 어떤 일을 우리가 판단하고 나갈 때에 기도 없이 말씀 없이 결정하게 되면 오히려 더 큰 위험에 우리가 빠뜨려지게 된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윗은 이 위기를 극복해야 되는데 어떻게 극복하려고 애쓰느냐 하면 오늘 성경에는 아기스 앞에서 미친 사람처럼 행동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쉽게 말하면 나는 다윗 아니야. 너희가 지금 사람 잘 못 알아보고 있어 뭐 이렇게 변명하다가 보면 오히려 잡혀가가지고 고문당하다가 보면 죽을 수 있으니까 좀 모자라는 사람처럼 머리를 풀어헤치고 수염에 침을 질질 흘리고, 예, 그렇게 해서 미친 채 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위기에서 벗어나는 그런 전략을 미친 채 하는 행동을 통해서 이 전략을 쓰고, 아기스가 가만히 보니까 야, 이거 다윗이라고, 골리앗을 죽인 다윗이라고 잡아왔는데 보면 눈도 해래해가지고 눈도 해물거나이가 입으로 좀 삐딱하게 뜨고 머리는 산발에 해있고 침을 질질 흘리고 수염에 흘리니까 아기스가 하는 말이야, 어디서 미친놈을 잡아와가지고 지금 얘가 이걸 다윗이라고 말하냐? 다윗 같으면 이렇게 행동하겠느냐? 그래서 여러분 그 위기를 간신히 모면하게 되었다라는 얘기가 오늘 본문 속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이 블레셋 가드 왕에게로 도망가는 다윗. 여러분, 여기에 성경은 딱 한 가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아마 노읍 땅에 있는 제사장으로 만나러 갈 때까지는 그는 지금 사무엘을 만나서 사무엘에서 라마 나욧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를 간섭하셔서 사울이 보내는 군대로부터, 사울 왕으로부터 나를 어떻게 지켜주는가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요나단을 만나서 네, 내 아버지 다음을 이어서 왕 될 사람은 내가 아니라 다윗 너다라는 것까지 확인을 했어요.
그러면 그는 그 확신을 가지고 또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 제가 이 이스라엘 땅 안에서 내가 갈 곳이 없는데 내가 어찌 해야 됩니까? 그렇게 하나님 앞에 물으면서 살아야 되는데 이 자기를 추격해 오는 사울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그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고 그 길을 떠나서 아기스 왕에게 가드로 내려가는 일을 통해서 더 큰 위험에 빠지게 되고, 그 일도 말미암아서 그는 침을 흘리며 미치광이 행사를 했어야 겨우 위기에서 탈출할 수 있었던 것을 압니다. 그래서 이십이 장에 보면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즉 가드를 떠나서 아둘람 굴로 도망하니까 이제 그제서야 뭐가 오느냐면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와 내려오고 또 환난당한 모든 자와 빚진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들이 그에게 모여서 아둘람 공동체를 만들게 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도 여러분 우리 한국에도 아둘람 공동체라는 단체를 만들어서 서로 어려운 가운데 있는 자들을 돕고 하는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 기억해 가야 됩니다. 러시아 정교회에서 있는 속담을 여러분 마음속에 늘 새기십시오. 배를 타고 먼 항해를 하는 장사를 하러 갈 때는 한 번 기도하고, 전쟁을 위해서 생명 걸고 나갈 때는 두 번 기도하고, 결혼을 앞두고는 세 번 기도해라. 그래서 배우자를 선택하는 문제는 세 번이나 기도해봐라 하는 이 얘기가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서 나는 무엇을 기도해야 되고, 무엇을 하나님께 물어봐야 되고, 무엇을 내가 하나님의 응답을 받아서 살아야 될 것인지를 잘 결정해 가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 우리는 눈에 보이는 대로 결정하고 눈에 보이는 대로 따라가고 우리 앞에 놓여 있는 상황의 형편에 의해서 우리가 믿음 없이 좌우로 흔들리게 되면 오늘 다윗이 겪었던 저런 어려움을 우리가 겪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훈을 얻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위기가 우리에게 옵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는 행동해야 됩니다. 위기가 온다고 해서 여러분 다윗처럼 가지 말아야 할 곳에 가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거기는 더 큰 위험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가끔씩 사람의 방법으로 뭔가 해결하려고 하다 보니까 더 깊은 수렁 속에 빠지게 됩니다. 우리나라에는 여러분 그런 곳이 잘 없습니다. 네, 그런데 제가 살았던 인도네시아에도 그런 늪지대가 있습니다. 늪지대에 사람이 빠지면 도무지 나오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늪지대에 혹 빠지게 되면 해야 되는 방법은 딱 한 가지를 얘기합니다. 팔을 양쪽으로 펴고 몸을 좌우로 흔들지 말고, 흔들면 더 깊이 빨리 빠져들어가니까 몸을 좌우로 펴고 입으로만 소리만 질러라.
멀리서 사람이 있는가 보고, 그래서 그 위에 엎드려 있으면 생명이 연장되어서 지나가는 사람에게 건짐받으려, 내가 거기서 허우적거리면서 나오려고 하면 빨리 수렁 속으로 빠져들어가서 죽는다는 거죠. 오늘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주의 인도하심을 기대하는 기도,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인도를 구하는 기도를 날마다 날마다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브라함 링컨에 대한 얘기를 잘 압니다. 남북전쟁 가운데 있을 때 링컨이, 그는 늘 점심을 먹고 나면 한 시간 동안 자기 막사에서 최소한 한 시간은 나를 흔들어 깨우지도 말라고 들어가서 기도합니다. 그 기도를 할 때에 참모들이 한 시간 동안 대통령을 깨울 수 없으니까, 기도하고 있으니까, 야, 우리도 그냥 있느니 기도하자. 그래서 이제 참모들도 같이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기도를 하고 난 뒤에 대통령이 기도를 마치고 나왔을 때 얘기합니다. 각하, 우리도 각하가 들어가서 기도하는 동안에 참모들이 함께 기도하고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이 전쟁을 빨리 이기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때 링컨이 던졌던 아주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무슨 기도를 그런 기도를 하느냐? 나는 지금 이 나무 노예 해방을 위해서 남북 전쟁을 하고 있는 이것이 하나님 앞에 옳은 것입니까를 나는 한 시간 동안 하나님 앞에 묻고 또 묻고 있었다. 이것이 링컨의 기도 가운데 우리가 배워야 될 일입니다. 다윗이 가드 땅 아기스에게로 도망을 갈 때에 하나님 앞에 물어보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이 길이 하나님의 길이냐를 물었더라면 그는 미친 채 하면서 생명을 구걸하는 그런 위기 속에 빠지지 않을 수도 있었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날마다 여러분은 주의 인도하심을 기대하는 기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가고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져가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 제목을 보고 같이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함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묻는 기도만이 우리가 붙들고 살아야 할 소망이며 능력임을 잊지 않고 살게 하소서. 인간적인 방법으로 해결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한 결정을 하며 살아가게 하소서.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이 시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다윗이 너무 궁급하고 너무 어려운 위기 속에 처해지자 그는 아기스에게로 도망을 가고 블레셋 땅 골리앗의 고향으로 도망가는 이 일 때문에 그는 오히려 더 큰 어려움을 당하고 더 큰 곤경에 처하게 되었던 것을 저희들이 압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이 늘 하나님 앞에 묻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의 은혜 앞에 엎드려가는 믿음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이 명하신 길을 걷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세상의 환경이나 형편이나 사람 따라 우리가 결정하며 사는 자가 아니라 늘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헌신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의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이 시간 감사합니다. 오늘도 다윗의 생애를 배워가면서 우리의 마지막이 그가 넓도록 부하고 존귀를 누리다가 믿음의 대물림을 잘하고 천국 가는 그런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 삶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다윗이 걸어가는 삶을 하나하나 추적해 갈 때에 우리에게 교훈이 되게 하시고 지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노읍 땅에 가서 제사장을 만날 때까지는 참 하나님의 뜻을 물은 것 같은데 그가 사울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아기스에게 내려가서 미친 행동을 하여야 겨우 생명을 구할 수 있었던 그런 위기 속에 빠졌던 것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묻고 날마다 성령의 인도하심 앞에 무릎 꿇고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자리에 이르게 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훈련을 잘하여서 주님 앞에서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한 주간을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를 미혹하고 유혹하는 모든 죄된 요소들은 다 벗어버리고 오직 십자가를 바라보고 십자가의 은혜에 대한 감사와 감격을 가지고 사는 믿음의 백성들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위로 충만하심의 역사가 다윗을 통해서 배우는 것처럼 날마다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따라 믿음으로 살아가겠다고 다짐하는 주의 사랑하는 백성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예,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우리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또 큰 산아 스룹바벨 앞에서 찬양하고 폐회합니다.
큰 산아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은사나 스룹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은총 은총 평지가 되리라. 은총 은총 평지가 되리라. 은사나 은광교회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은사나 은광교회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아멘 아멘 평지가 되었네. 아멘 아멘 평지가 되었네. 은사나 은광교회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은사나 은광교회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감사 감사 평지가 되었네. 감사 감사 평지가 되었네.
수고하셨어요. 목사님 나가시는 것이 진짜 좋은. 아.
아, 오늘 싱어분들 목소리 들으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나눠서 이렇게 했는데 되게 좋아서 앞으로 이렇게 좀 솔로의 기회도 <laughs> 예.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는 다음 주 연습곡인데요. 최대한 좀 느리게 하고.